아르바트 거리에 있는 해양공원인데요. 여기가 블라디보스톡에서 석양을 보기에 가장 아름다운 곳입니다. 이따가 해지는 석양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곳 블라디보스톡 해양공원에 석양이 지고 있습니다. 조금 있으면 아마 저 해도 어, 기울 텐데요. 한 해의 마지막은 아니지만요, 이곳 해외에서 느껴본 어, 일몰의 시간입니다. 블라디보스톡 북한과 굉장히 가깝고 분단과 통일을 이야기할 수 있는 굉장히 많은 요소들을 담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저 해가 기울고 있습니다. 저렇게 찬란한 것 같아 순식간에 어, 바다 밑으로 내려앉는 것을 볼 수가 있을 텐데요. 어, 해는 기울지만 또 잠시 음, 사라질 뿐이고 내일 아침이면 또 내일의 해가 뜨는 거니까요. 저 해가 만약에 분단이라면 분단도 저렇게 기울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곳에서 잠시 어, 지는 해를 네, 감상해 보죠. 아직까지 시간이 좀 있는데요. 이곳 공원에 지금 나온 사람들을 보면요, 어, 석양을 함께 어, 보기 위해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모습들입니다. 어, 각자의 자리에서 또 사진을 찍기도 하고요. 어, 이곳 블라디보스톡 해양공원, 뭐 블라디 오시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어, 들리는 곳이기도 어, 한데요. 자, 지금 네, 해가 기울기를 어, 서로 어, 기다리면서 네, 즐기고 있는 모습이네요. 너무너무 한가롭고 평화로운 분위기인데요. 하지만 제가 이 블라디보스톡에 와서 늘 미안했던 건 어, 한국 관광객들이 정말 많이 찾는 이 블라디보스톡이었는데 어, 바로 옆에 북한 노동자들이 작업을 하고 어, 있는 것도 저희가 그냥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가 많았었죠. 어, 아, 이곳 블라디보스톡 앞으로 코로나 이후에 어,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찾게 될 텐데 어, 관광지로서의 의미보다는 분단의 애환이 그대로 또 녹아있는 어, 또 다른 장소이기도 하다라는 점을 염두에 두고 이곳을 찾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어, 듭니다. 네, 하루 해가 기울고 있는데요. 부단히도 오늘 하루 또 애쓰고 어, 달려오셨을 텐데, 네, 저 해에 모든 것을 또 한번 맡겨보죠. 네, 해가 거의 이제 어, 반쯤 가려졌네요. 밑으로 해가 기울고 있습니다. 블라디보스톡에 하루 해가 또 저물고 있네요.